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학 10도 책 읽고 있는 거 아시죠? 이제 오늘은 퇴계이황 성학십도 책읽기 8 제5도 백록동규도라는, 저 이름이 좀 이름도 어색하네요. 백록동규도. 백록동규도의 그림이 이런 그림이 있네요. 그래서 이 그림을 이제 한국말로 써놓은 거에 대해서, 이게 책을 지금 고려대학교 민족문화연구원 한국사상연구소 편에서 이제인데요. 그래서 저는 사실 저도 이게 읽고 있거든요. 자, 처음 읽는 게 똑같은데, 이 백록동규도 제5 백록동규도는 참 뭔지 참 어색하네요. 좀 기대가 됩니다. 한국말로 번역, 이 그림이 한국말로 번역된 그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 친함이 있어야 한다. 이건 수학과 비슷한데요. 수학과 비슷해요. 군주와 신하 사이에 의로움이 있어야 된다. 부자 유친, 군신 유후. 아내와 남편 사이에 분별이 있어야 된다. 부부 유별. 어른과 어린이 사이에는 차례가 있어야 된다. 장유 유서. 부모 사이에 신의가 있어야 된다. 부모 유신. 친구 사이에 신의가 있어야 된다 말이죠. 이게 수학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수학의 인간관계 이야기인데요. 또 그 다음에 뭐가 또 있네요. 널리 배운 박학, 자세히 물음, 신문, 신중히 생각함, 신사, 분명하게 변별함, 명판, 독실하게 실천함. 잘 모르겠어요. 한자는. 읽어보겠습니다. 말은 진실되고 믿음 있게 행동은 독실하고 조심스럽게 한다. 분노와 욕망을 누르며 잘못을 고쳐 신으로 선으로 옮겨간다. 몸의 수양하는 요체. 의를 바르게 실천할 뿐 이의를 도모하지 않는다. 도를 밝히 푸는 공을 헤아리지 않는다. 일을 처리하는 요체. 내가 바라지 않는 것을 남에게 베풀지 않는다. 내가 바라지 않는 것을 남에게 베풀지 않는다. 실천의 효과를 얻지 못했을 때 돌이켜 자신을 반성한다. 타인을 대하는 요체. 널리 배우고 자세히 물으고 신중히 생각하고 분별하고 변별하는 것이 이치를 요구하는 요체입니다. 이상은 오교의 조목이다. 요순이 설을 사도로 삼아 오교를 펴게 하였으니 이것이 바로 그것이다. 학문이란 바로 이것을 배우는 것일 뿐이다. 배우는 순서 또한 5가지의 조목이 있으니 그 아래에 5가지다.
이렇게 해서 제5 백록동규도가 이렇게 이제 그 표를 이야기했네요. 백록동규서. 그냥 이게 한자가 진짜 너무 안 나옵니까? 내가 가만히 살펴보건대 옛 성현들이 사람을 가르쳐 학문을 하게 한 뜻은 의리를 강론하여 밝힘으로써 그 몸을 닦고 그런 뒤에 그것을 미루어 남에게 미치게 하려는 것이지 한간 많이 보고 힘써 기억하여 문장으로 이름을 날려 이록을 취하는 것이 아니었다. 결국은 배움이라는 것을 행동으로 실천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미 이와 반대로 되었다. 그러나 성현들이 학생들을 가르치던 법은 경전 속에 다 남아있으니 뜻 있는 선비는 진실로 마땅히 숙독하고 깊이 생각하여 그것을 묻고 변별해야 할 것이다. 진실로 이치의 당연함을 알아 반드시 그렇게 하기를 자신에게 권면한다면 저 규약과 금지 조항을 갖추는 것을 어찌 다른 사람이 만들어 주기를 기다릴 것이며 그런 다음에 지키고 따르는 것이 있겠는가. 요즘에는 학교에 규약이 있지만 학자를 대우함이 이미 천박하고 그 법규를 만드는 것 또한 옛 사람들의 뜻에 꼭 부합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지금 이 학당에서 그거 다시 시행하지 않고 다만 성현들이 사람을 가르쳐 학문을 하게 한 큰 단서만 특별히 취하여 이와 같이 조목별로 나열하여 문의에 게시한다. 제군들이 서로 강명하고 준수하여 스스로 권면한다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사이에 경계하고 삼가 두려워하는 것이 반드시 이전의 규약보다 더 엄한 것이 있을 것이다. 그렇지 않고 혹 금지 조항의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이른바 저 규약을 반드시 적용해야 할 것이다. 결코 생략할 수 없다. 제군들 유념할지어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성학십도에서 이 백록동규도가 있는데, 백록동규도는 어쨌든 다섯 번째니까 5도니까 하늘과 관계죠. 근데 이제 백록동규도는 저는 잘 모르면 읽기만 하니까요. 방법이 없으니까요. 이건 아주 짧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백록동규도를 읽고 심통, 성통, 성정도 같은 경우는 또 인간의 내면의 세계를 다룬 것이니까 조금 쉬워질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가볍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퇴계의 해설에 따르면 위의 백록동규는 주자가 지어 백록동서원 학생들에게 제시한 것입니다. 이게 이제 그 퇴계이황의 주자를 총 이렇게 정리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학생들에게 이야기한 것을 이거 실어놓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참 이상합니다. 이게 그 성학십도에 또 이런 게 있으니까 이건 좀 그렇습니다. 백록동은 남강군의 북쪽 광려상 남쪽에 있는데 당나라 때 이발이 여기에 응거하여 흰 사슴을 기르며 유유자적하였으므로 백록동이라 이름 붙게 된 것입니다. 남당 때 서원을 세우고 국상이라 불렀으며 학생들이 항상 수백 명이 이르렀습니다. 송태종은 서적을 하사하고 서원의 원장에게 관직을 내려 학문을 권장하기도 했습니다. 중간에 황폐해졌는데 주자가 남강군의 지사가 되어 조정에 청하여 중권하고 학생을 모으고 규약을 만들어 도학을 앞장서 밝히니 사원의 교육이 드디어 천하에 성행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거는 그 퇴계 이황의 그 자신 그 이제 그 뭐죠, 그 학당의 그 이런 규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니까 이건 어쩌면 그 교수 차원에서 이야기한 걸로 퇴계 이황이 대학 교수죠. 교수라는 관점에서 이게 이제 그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신이 이제 삼가 규약의 본래 조목을 의거해 백록동규도를 그려 보기에 편하게 하였습니다. 대개 요순의 가르침은 오품에 있고 하은주의 3대 학문도 모두 인륜을 밝히는 것이므로 규약의 국류와 역행도 모두 오륜에 근본하였습니다. 또한 제향의 학문이 갖추어져야 할 법규와 금지 조항은 비록 일반 학자와 다 같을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이것이 이륜에 근본하고 국리 역행하여 저 신법의 요점을 얻으려 한다는 점에서 다를 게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그림을 함께 올려 아침 저녁으로 성상을 가까이 모신 신하들을 잠언으로 삼고자 합니다. 이상 5개의 그림은 천도에 근본하고 있지만 그러나 공연은 인륜을 밝히고 덕업에 힘쓰도록 하는 것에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어쨌든 5도까지에서 밝혔는데 이제 퇴계이황이 그 5개의 그림, 태극도, 소학도, 대학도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그 천도에 근본하고 있다고 이제 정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다섯 개 도, 다섯 개 그림 천도에 대한 이야기고, 나머지 이제 심청, 성정도 같은 것은 이제 인륜에 대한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강의가 아니라 책읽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